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 안혜원 기자 독일차의 아성이 흔들리고 있다. 고급차 이미지로 수입차 시장을 장악하던 독일차들이 잇단 악재 속에서 명품 프리미엄을 잃어가고 있다. 독일차의 위상 변화가 감지되는 사이 비독일차 업체들이 연이어 프리미엄 시장에 뛰어들었다. 브랜드 이미지를 고급화해 고급차 독일의 공식을 깨고 점유율 상승을 노리겠다는 전략으로 풀이된다. 20일 한국수입자동차협회 KAIDA에 따르면 올해 점유율은 64.2, 전년 68.8에 비해 4.6 인트 내렸다. 특히 6월에는 판매 감소세가 더욱 두드러진다. 지난달 독일차 판매량은 14,343대로 전년 16,890대에 비해 15.1 소했다. 점유율은 8.4 인트 떨어진 61.2% 기록했다. 수입차 시장의 약 70, 나돌던 점유율이 60 반대까지 떨어진 것이다. 같은 기간 전체 수입차 판매 대수가 전년 대비 2.6 폭 감소에 그쳤다는 점을 감안하면 독일차의 하락폭은 특히 디젤 게이트에 연루된 아우디와 폭스바겐의 감소폭이 컸다. 올 상반기 아우디는 10.3, 폭스바겐은 33.1 가 급감했다. BMW는 4.3 얻다. 반면 벤츠는 독일차 중 나홀로 성장했다. 6.8 랐다. 업계 관계자는 디젤 게이트, 화재 사건 등 다양한 악재 속에서 독일차는 명품차라는 이미지에 금이 가고 있다며 할인 정책이 반짝 성장을 이끌었지만 전반적인 하락세를 막지는 못했다고 분석했다.
이어 다만 E클래스, S클래스 등 큰 차가 판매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벤츠는 타 업체들에 비해 프리미엄 이미지가 확고해 충성 고객이 많다며 이것이 독일차 전반의 부진 속에서 타격을 덜 받은 이유라고 설명했다.
캐딜락 CT6
사진 한국 GM 제공. 절대 강자 독일차의 브랜드 입지에 이상 징후가 엿보이면서 비독일차 업체들의 마케팅 공세가 심상치 않다. 시장 진입을 선언하고 잇따라 플래그십 최고급형 모델을 선보이고 있다. 적극적인 업체는 볼보다. 볼보는 1억 원대 최고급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XC90을 상반기에 내놓았다. 볼보는 신차 출시를 시작하자마자 Swedish 럭셔리를 강조하며 독일차와 차별화된 고급차 브랜드로 도약하겠다는 포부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다. 럭셔리 경쟁에 한국 GM의 캐딜락도 가세했다. 준중형 ATS와 중형 세단 CTS 라인업만 갖췄던 캐딜락은 대형 세단 CT6를 내놓고 독일차의 정면 돌파를 선언했다. 캐딜락 관계자는 경쟁 브랜드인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와 동일한 차종인 CT6의 가격대를 중형 세단 E클래스에 맞췄다며 공격적인 가격 정책으로 독일차의 독주를 막겠다고 자신했다. 재규어는 이달 중 SUV F-페이스를 출시해 플래그십 F-페이스는 재규어가 81년 만에 처음 선보이는 SUV다.
라인업을 확대하겠다는 전략이다.
라인업을 넓혀 상반기 판매 증가율 50.5L 유지해나가겠다는 전략이다. 링컨은 14년 만에 완전 변경을 거친 럭셔리 세단 All New 링컨 컨티넨탈을 하반기에 출시해 브랜드 재도약을 이끌어낼 전망이다. 수입차 업계 관계자는 5에서 6년 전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인기였던 일본차가 독일차에 밀린 것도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빼앗겼기 때문이라며 향후 주류 브랜드로 자리 잡으려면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 안혜원 한경닷컴 기자 anhw@hankyung.com.